안녕하세요. 저는 조지아 여행을 다녀와서 조지아 여행책 대체 조지아에 뭐가 있는데요를 쓴 권호영이라고 합니다. 카즈베기라는 곳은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에서 약 세 시간 차로 이동을 해서 도착하는 곳인데, 전 세계 배낭여행자들, 특히 트레킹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이라고 해요. 그 이유가 카즈벡이라는 마을의 이름처럼 카즈벡 산이 이렇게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데 거기에 삼 대 트래킹 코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카즈벡이라는 이름은 사실 러시아 사람들이 붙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쓰이고 있긴 한데 사실은 스테판츠민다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조지아 사람들은. 카즈벡산은 신화의 이야기가 있는 곳인데요. 제우스로부터 불을 훔쳐서 인간들에게 선물을 준 프로메테우스가 묶여있던 산으로 알려져 있어요. 인간들에게 불을 선물해줬다는 이유만으로 벌을 받았는데 매일매일 독수리에게 간을 쪼여서 죽임을 당하는 벌이었죠. 이때 이 산이 카즈벡산이라고 조지아 사람들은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아마도 카즈벡산을 트레킹하다 보면 특히 독수리가 굉장히 많이 날아다녀요. 아마 그래서 그렇게 믿어진 것 같고요. 카즈벡산은 얼음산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녹지 않는 설산을 일 년 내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별명이 붙지 않았을까 해요. 조지아 안에 크게 삼 대 트레킹이 있다면 메스티아를 빼지 못할 텐데요. 카즈베기 안에서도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곳은 주타 트레킹인데, 다섯 번째 계절이라는 카페 겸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서 그곳에서 머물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이렇게 녹색 산, 저 멀리에서는 설산이 있는 곳을 바라보며 숙박을 할 수도 있고요. 산을 오르다가 평원이 나오는 곳에서 캠핑을 하기도 하고, 또 산들이 협곡처럼 겹쳐져 있는 풍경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트래킹 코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트루스밸리 트레킹도 평지가 많고 그렇게까지 높은 산은 아니에요. 자갈길이 많다든지 중간중간에 이제 유실된 도로들이 많아서 비가 오던가 아니면 눈이 아직 녹지 않았을 때는 꼭 등산화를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트빌리시에서 카즈베기로 가는 세 시간 동안 viewpoint가 있어요. 중간에 들리는 구다우리라는 지역이 있는데 겨울이 되면 스키장으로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곳에서 스키를 타거나 snowboarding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여유가 있다면 하루쯤은 카페나 와인샵에서 와인 한 잔이나 커피를 마시면서 풍경을 즐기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빌리시는 따뜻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뜨겁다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트빌리시에서 가장 유명한 명소 중에 하나인 유황온천이 트빌리시에 있기 때문인데요. 그 올드시티 쪽에 가다 보면은 어, 특이한 지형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지형이 옛날 방식의 유황 온천을 그대로 살려놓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가면 유황 냄새도 맡을 수 있고, 또 체험을 원한다면 입장료 약 오라리부터 시작을 하는데 오라리면 한 이천 원? 근데 이것도 그 온천의 크기나 시설에 따라서 가격차가 약간은 있다고 합니다. 의외로 안에 들어가면 방식은 우리나라 목욕탕 같은 형태를 띠고 있고요. 또 심지어 세신사가 있기도 해요. 조지아에서 트빌리시에 머문다면 꼭 가봐야 할 곳 중에 하나로 파브리카라는 곳을 꼽는데요. 커다란 폐공장 같은 곳을 개조해서 복합 문화 공간으로 만든 곳이에요. 근데 거기에는 호스텔도 있기 때문에 미리 예약만 한다면 한 번쯤 숙소에서 머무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왜냐하면 세계 여러 나라 여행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뭐 요리 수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화 클래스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체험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숙소를 예약하지 못해서 그냥 식사 및 분위기만 즐기러 갔었는데, 조지아의 올드시티나 그런 카즈베기나 메스티아에서 보지 못했던 굉장히 패셔너블한 힙한 젊은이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요. 다른 조지아의 지역과 달리 파브리카 내에 파는 물건들은 약간 가격이 있는 편이었어요. 아무래도 예술가들의 물품을 팔다 보니까 그 가치가 높게 책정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타츠민다라는 놀이공원은 저렴하기도 하고 또 공원이 굉장히 넓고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실제로 트빌리시 현지인들이 가족 단위, 커플 단위로 많이 방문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또 여행객들이 한 번쯤은 찾는 곳인데 그 이유는 트빌리시에 있는 푸니쿨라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래에 있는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가면 바로 그쪽에 무타츠민다 놀이공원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바라보는 view가 트빌리시 시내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view이기 때문에 시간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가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트빌리시에서 빠지지 말고 꼭 가야 할 곳 중에 하나가 드라이 브릿지 마켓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거의 매일 열리는 것이 특징이고, 매일매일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리고 또 젊은이들이 나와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물건을 팔고 있는 곳이에요. 옛날에 쓰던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가 보면 정체를 알 수 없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요. 아니면 패브릭 제품들도 많고 트빌리시 예술가들이 직접 그린 그림들도 많고, 어쨌든 없는 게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될 정도로 다양하고 오래되고 신기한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 메테키 교회 역시 굉장히 많은 침략을 받아서 지금 재건을 한 숫자가 엄청 많다고 하는데요. 그 교회는 병자를 낫게 하는 힘이 있다는 전설이 있다고 해요. 또 빠질 수 없는 것이 이제 나리칼라 요새인데요. 트빌리시 전체적인 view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낮에 가면 낮에 가는 대로, 밤에 가면 밤에 가는 대로 view가 달라서 꼭 찾는 곳이고 저도 여러 번 방문했어요. 나리칼라 요새에 올라가면 어머니 상이라는 커다란 상이 있는데요. 왼손에는 포도, 포도주를 들고 있고 오른손에는 이렇게 칼을 들고 있다고 해요. 그 뜻이 친구에게는 포도주를 대접하고 적에게는 칼로 맞서 싸운다는 뜻이 있는데요. 어머니 상이 트빌리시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명소 중에 하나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제가 샀던 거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조지아의 트빌리시에서 머물고 계신 화가분이 그린 건데, 여기 나오는 모자랑은 조금 다르지만 이게 조지아 사람들이 쓰는 전통 모자입니다. 이거는 조지아 사람들이 와인을 마시는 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나 산양의 뿔을 안에를 깎아서 특별 약품 처리를 한 다음에 어, 냄새가 나지 않도록 만든 특산품이에요. 네, 이렇게 모양이 돼 있으면 내려놓을 수가 없잖아요. 와인을 한번 마시면 끝까지 다 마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와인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게 바로 조지아의 그 팔천 년 역사를 가진 크베브리 양식이라고 말할 때 쓰는 크베브리 항아리예요. 실제 항아리는 훨씬 더 큰 사이즈겠죠? 그거를 땅속에 묻어놨다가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꺼내서 와인으로 마시는 거겠고요. 이게 조지아의 나라의 모양입니다. 우리나라랑 제가 옆으로 눕혀놓은 거랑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그렇지 않나요? 트빌리시의 특징 중 하나가 길거리를 가다 보면은 할머니나 할아버지께서 중고책들을 쫙 깔아놓고 팔고 있는 풍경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와이너리 투어를 하면서 이십 년 된 와인을 사왔는데요. 사실 한 병 더 있는데 그 와인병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병도 수제로 만든 거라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그 와이너리 할머니께서 혹시 맛이 변질됐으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이게 아까워서 마시지도 못할 거기 때문에 <laughs> 전시용으로 해놓으려고 합니다. 조지아 와인은 이렇게 조지아 전통 옷으로 이렇게 싸놓는 특징이 있어요. 메스티아는 일단 한번 가기로 마음을 먹으면 여정이 길기 때문에 그만큼 애정을 갖고 온 곳이라 특별하게 생각한다는 점이 일단 있고요. 그리고 마을에 딱 도착했을 때의 느낌은 정말 아기자기하고 동화 속에 온 것 같다라는 어떤 진부한 표현이지만 그런 느낌이 진짜 들어요. 왜냐면은 마을 자체가 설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길을 걷다가도 아무 때나 이렇게 하얀색 뾰족한 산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카페나 식당 같은 것들이 겨우 열 개 남짓 있기 때문에 아직 발달이 덜 된 순수한 마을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조지아 여행을 하는 분들이 메스티아를 방문을 한다면 이 중에서도 꼭 빠지지 말고 가야 할 곳이 우시굴리라는 곳인데요. 우시굴리 마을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귀엽고 아담한 마을이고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딱 내려다보면 마을이 한눈에 이렇게 담겨지는 곳이에요. 우시굴리라는 곳에 가려면 또 한 번의 마음을 먹고 가야 돼요. 거리로는 짧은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험해서 사륜 구동차를 이용해야 안전하게 갈 수 있고요. 차를 타고 갈 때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산을 따라서 이렇게 꼬불꼬불 가야 되는데 그 주변에 난간이 없기도 하고 산속으로 올라가는 길이 유실된 곳도 많고, 거기는 꼭 운전을 잘 하시는 분, 그리고 튼튼한 차로 보이는 것을 예약해서 방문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우시굴리에서 일 박이나 이 박을 할 수도 있는데 너무 작은 마을이라서 단수나 단전 문제도 많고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찾을 수가 없어서 저는 메스티아에서 머물면서 차로 이동을 했어요. 산맥에 떠도는 소나 말들의 색깔도 다양하고 자연 속에서 방목하는 동물들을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경험일 것 같고요. 메스티아에도 유명한 트래킹 코스가 있는데요. 코룰디 호수를 향한 트래킹 코스입니다. 이 부분을 다 걸어서 가려면 굉장히 오래 걸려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하는 방법은 차로 십자가 전망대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까지 차로 갔다가 거기서부터 코룰디 호수까지 걸어가는 것인데 그것만도 네 시간이 넘게 걸리기 때문에 차를 타고 코룰디 호수까지 갈 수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가는 길에 굉장히 아름다운 절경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코룰디 호수에 올라가면 내가 이렇게 힘든 길을 걸어온 것이 후회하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장관이 펼쳐지는데요. 우시굴리에서 다시 메스티아 마을로 내려오면 이제 저녁 식사를 한다든지 카페에 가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돌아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구다우리라는 지역 외에도 어, 메스티아에서도 스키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메스티아 하츠발리 스키장이라는 곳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리고 또 그곳은 스키를 즐기지 않더라도 메스티아의 view를 보기 위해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케이블카의 운행은 날씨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정보를 찾아보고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뷰 카페 외에도 제 책에 나와 있는 카페나 식당들은 메스티아의 view를 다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 길거리에 있어도 메스티아 산이 보이고 조금 높은 곳에 있으면 메스티아 마을과 산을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고 어디서나 예쁜 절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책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지아가 신이 놀던 놀이터라고 했을 정도로 아름다운 자연을 갖고 있고 러시아의 대문호인 푸시킨이 조지아의 모든 음식은 다 시다, 시처럼 아름답다는 뜻이죠. 그렇게 말했을 정도로 음식이 다 맛있고 또 사람을 빼놓을 수 없겠죠. 제가 만난 조지아 사람들은 하나하나 다 웃음이 예뻤고 또 한국 사람들을 좋아한다는 걸 느꼈어요. 한국 사람들이 조지아에 의외로 여행을 많이 가고 좋은 면모를 많이 알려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먼저 가마르조바 하고 인사를 하고 마들로바 하고 감사 인사를 한다면 누구든 친구가 돼서 어, 즐거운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